우리가 사실은 지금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지만 모든 그 가치의 그 판단 기준이 가격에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상품을 봤을 때는 가격과 제품의 질, 똑같은 질일 때는 더 싼 거, 뭐 이런 거였었잖아요.
음. 네. 네. 그렇죠.
근데 이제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똑같은 상품이 있다 하더라도 똑같은 가격, 가격을 가지고 결정하는 사람이 있는가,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떤 분들은 이거에 담긴 새로운 뭔 가치를 소비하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조금씩 생기고 있는 것
어. 음. 잠깐만. 네. 어. 네. 어.
네.
같아요.
가치를 소비한다.
그래서 예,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그때 뭐 탐스 같은 그런 어,
어. 네네.
네.
네.
신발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신발을 하나를 살 때 똑같이 나이키도 오만 원이고 뭐 슈즈, 어, 탐스가
슈즈. 네. 어. 음.
음.
삼십오만 원.
오만 원이라 그러면 이거는 사면은 하나를 뭐 외국에 준단 말이에요.
네. 네네.
그러면은 이걸 사는 분들이 생긴다는 거죠.
음.
어떤 분들은 뭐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. 뭐 탐스에서 하나 덜 주면 이거 이만 오천 원에 파는 거 아니냐.
음. 네.
음.
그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.
네네.
근데, 근데도 산단 말이죠. 그러니까 그런 분, 그런 가치.
음.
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가치를 갖다가 제품에 담아서 가격이 위-, 가격이 이, 이 주가 된 게 아니라 그런 제품의 그 소비가 더 활성화된다고 하면은 자본주의가 뭔가 조금 어, 뭐 가치주의라 그래야 되나?
음. 네. 음. 음. 네.
뭐 하여튼 뭐 그런 걸로 좀 바뀌어, 어, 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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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, 바뀔 수 있지 않을까.
네. 약간 뭔가 다양화, 다양화되게. 음.
또 굉장히 또 가격이 되게 중요하신 분들이 있거든요.
네.
그럼요.
그렇죠.
그런 분들은 또 가격을 선택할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이-, 충분히 많다.
음. 그렇게. 어. 네. 음.
그래서 탐스가 성공했던 사례가 사-, 뭐 그런 거를 분석해보진 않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분들이 충분히
음.
음.
예, 고객이 층이 점점 넓어지고 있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 저희는 탐스를 소비하는 사람들만 공략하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그러면 그분들은 어, 그 좋은 분들이니까 그런 분들한테 제품에 대한 가치를 잘 설명해 드리면 분명히 그거는 수요가 일어난다.
네. 음. 음. 음.
네.
예, 그래서 그러면 우리 그 사-, 가게 사장님들이 그런 걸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럼 그런 분들이랑 같이 한번 해보자 하는 거죠.
음. 네. 음. 네.
그러면 고객이 왔을 때 사실은 제품을 살, 제일 그 밥을 먹을 때도 커피를 먹을 때도 커피가 맛있어서 먹는 것보다는 좋은 사람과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거거든요.
네.
그랬을 때 사장님과 고객이 굉장히 좋은 관계다.
음.
그랬을 때는 사장님이 추천한 제품을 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죠.
음.
그랬을 때 우리가 그런 가치 있는 제품들을 사장님한테 잘 설명하고 팔 수만 있다고 하면은 이 그 아까 같은 그런 탐스의 사례가 전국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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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제 그런 생각을 하, 하고 있는 겁니다.
네.
알겠습니다.